홈에서 토트넘에게 삼 대 영 완패, 유로파를 포함해 세 경기 연속 무승에 리그 순위는 십삼 위까지 추락. 지난 시즌 에프에이컵 우승 멤버에 몇천억 규모의 영입까지 해줬건만 지금 이 성적이 말이나 된다고 생각해?
일 등부터 사 등까지가 소위 말하는 챔스 진출권이라면 십일 등부터 십사 등까지인 이른바 더보기 리그 탈출권 아니겠습니까? 그래도 아직 강등권으로 떨어진 건 아니고 하니 무승 탈출에 이어 더보기 리그 탈출, 나아가 상위권으로 올라가는 것도 시간 문제일 거라 생각하며,
그나마 에이스라 할 수 있는 주장 브루노가 다이렉트 퇴장 징계로 세 경기나 나오지 못하게 되었으며 아스톤빌라, 브렌트포드, 웨스트햄 세 팀 모두 쉽지 않은 상대라는 거 알지? 지금 상황이라면 상위권 도약보단 강등권 추락이 더 빠르지 않겠나? 아이 뭐 그날따라 형편없던 경기력에 퇴장까지 당한 입장에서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지만 그래도 세 경기 중에 두 경기 정도는 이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지난 시즌 팀 내 최다골의 주인공 호일룬이 부상에서 돌아오기도 했고, 호일룬이 돌아오면 뭐하겠나? 마운트는 부상에서 돌아오자마자 다시 부상으로 이탈했으며 중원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마이누 역시 다음 경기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데 그래도 에릭센 선배나 카세미로 선배를 비롯해 쓸 수 있는 자원이 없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중원에서 어떻게든 공만 배달해준다면 나머진 저희 공격진에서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며, 해결은 무슨, 지금 래시포드 너의 폼이 예전같지 못한 게 우리 맨유의 가장 큰 문제라는 거 몰라? 그래도 한때는 영국산 음바페라 불리던 녀석이 순두부 터치는커녕 쥐두부 터치를 남발하고 있는데 오랜만에 급식이라도 먹으러 갔다가 급식소에 경기력을 두고 오기라도 한 건가? 급식이라도 먹으면 예전 폼을 되찾을까 싶어 급식소에 다녀온 건 사실이지만 경기력을 두고 온 적은 없지 말입니다. 애초에 현재 남아있는 경기력이 쥐꼬리 많은 관계로 잃어버리는 게 더 어렵다고 할 수 있으며, 그러니까 도대체 뭐 때문에 경기력이 쥐꼬리만 해졌냐는 말이야. 사우스햄튼을 상대로 넣었던 리그 일 호 골이 자그마치 육 개월 만에 득점이었다는 거 알지? 그나마 가르나초는 돌파라도 먹히고 그나마 지르크지는 슈팅이라도 때리고 그나마 호일룬은 빠르기라도 하지. 넌 도대체 경기장에서 뭐라고 있냐는 말이야. 너무 그러지 마시죠. 그런 식의 비교와 차별이야말로 안 그래도 떨어진 경기력을 더더욱 망치는 지름길로서. 입 닥쳐 안토니. 하여간 이 자식은 낄 때 안 낄 때 구분도 못하고 그럼 넌 평생 지름길로만 다녀서 경기력이 한 톨도 남아있지 않은 건가? 아약스부터 맨유까지 전 언제나 감독님과 함께였는데 그럼 저희는 항상 같은 길을 걸어온 거 아니겠습니까? 전 그저 감독님을 따라왔을 뿐인데 한 명은 경질각이 날카롭고 한 명은 방출각이 날카롭다면 잘못된 길잡이는 제가 아니라 감독님이라 보이는데요. 내가 도대체 어쩌자고 이런 자식을 데려와서 너 때문에 내 경질 날짜가 두 배로 앞당겨지고 있다는 거 알지? 천사백억 이적료 중에 백사십억 어치라도 갖고 싶다면 지금 당장 훈련장으로 가서. 저 새끼 저거 훈련장에 가봤자 구석에서 혼자 팽이나 치고 있던걸요. 계속 그렇게 잔소리를 해봤자 애초에 존재하지도 않는 경기력이 생겨날 리도 없으니 안토니는 그냥 비싸게 주고 산 마스코트 정도로 생각하시고 어떻게 하면 이길지에나 집중하시죠. 아무리 현재 성적이 좋지 못하다 해도 삼 년 연속 우승에만 성공한다면 그 누가 감히 감독님을 자를 수 있겠습니까? 이미 한 차례씩 해봤던 카라바오컵과 에프에이컵 우승 가지고 눈 높은 맨유 팬들의 마음을 달랠 수 없을 거다. 때문에 반드시 리그나 유로파 우승이 필요한 상황에서 브루노 없이 아스톤빌라를 상대하려면 다른 선수들이 평소보다 일 점 오 배는 해줘야 한다는 거 알지?
안 그래도 형편없는 경기력에 고작 일 점 오 배 잘한다 해서 최근 여섯 경기 무패를 달리고 있는 빌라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? 지금 상태라면 개왕권 세 배가 뭐야, 초사이어인 각성을 한다 해도 승리를 확신할 수 없으며,
저기 실례지만 어디서 오신 씹덕이시죠? 죄송하지만 여긴 드래곤볼 팬클럽 정모 같은 게 아니라 프리미어리그의 명문클럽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만.
아무리 첫 등장이라지만 감독이 같은 팀 선수를 못 알아보는 설정이라니 빤스 이 양반 레파토리가 좀 난해한 거 아닌가?
이보세요 덩치 아저씨, 여긴 코스프레 모임이 아니라 축구클럽 맨유라는 곳이며. 아이 감독님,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우리 맨유의 골키퍼 오나나지 않습니까? 오나나가 어디 흔하게 생긴 것도 아닌데 이걸 못 알아보시면 어쩌잔 건지.
아, 이거 내가 후광을 킨다는 걸 깜빡했구먼.
자, 이렇게 하면 알아보시겠죠?
세상에 이게 누군가? 추락하는 맨유의 유일한 희망 철벽 수문장 안드레 빈나나 아닌가? 어떻게 자네만 믿고 있으면 아무리 점유율이 구 대 일로 밀린다 해도, 아무리 공격진에서 쉴 새 없이 날려먹어도 슈퍼 세이브로 단 한 골도 허용하지 않으며 삼 연승은 못해도 세 경기 무패는 가능하겠지?
여태껏 치른 리그 여섯 경기 동안 자그마치 팔 실점이나 허용했는데 앞으로 세 경기를 무실점으로 막으라니 절 다른 사람으로 착각한 거 아니십니까?
우리가 비록 득점보다 많은 실점을 허용했지만 오나나 자네만큼은 최고의 활약을 펼치지 않았던가? 여섯 경기 동안 무려 열여덟 번의 세이브를 기록했으며 지난 토트넘전만 놓고 봐도 오나나가 없었다면 삼 대 영이 아니라 십삼 대 영으로 졌을 거란 말까지.
뭐 그나마 제가 밥값을 하고 있다는 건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만 그렇다고 전성기의 노이어나 부폰급으로 모든 슈팅을 막아낼 수 있는 것도 아닌데,
그 정도까진 아니어도 그의 필적한 기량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? 뿐만 아니라 라마시아 출신답게 발기술이 좋은 편이고 아약스와 인테르 시절부터 빌드업이 뛰어나기로 유명했지.
하긴 뭐 센터백 못지않은 후방 빌드업에 미드필더 못지않은 전진 패스까지, 특히나 사이드와 전방으로 뿌려주는 라이너킥의 퀄리티만큼은 현역 골키퍼 중에 최고일 거라 자부할 수 있습니다.
핸들링이 좋지 못하고 catching보단 펀칭을 선호하는 등 불안한 요소가 제법 있긴 하지만 경험이 쌓여갈수록 점차 개선되고 있는 중이며 최대 단점이라 불리던 피케이 선방 역시 몰라보게 좋아지지 않았나?
하긴 뭐 사우스햄튼전의 피케이 상황에서 골문 구석으로 깔아찬 가장 막기 힘든 코스였음에도 동물적인 탄력을 바탕으로 완벽한 세이브를 보여주었죠. 제가 비록 알리송이나 에미신에 비하면 반응 속도가 뛰어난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현 시점 리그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자네가 활약을 펼친다는 건 그만큼 우리가 많은 슈팅을 허용했다는 것이고 자네의 평점이 높을수록 경기력이 좋지 못했다는 증거지만 현재로선 자네가 우리 맨유의 유일한 희망이라 할 수 있지 않겠나? 안 그래도 좋지 못한 성적에 퇴장 징계와 부상까지 겹쳐있는 최악의 상황, 어떻게 나 한번 살려준다는 생각으로 전성기의 노이어를 넘어 전설의 골키퍼 야신에 빙의한 환상적인 선방쇼 기대해봐도 되는 거겠지?
오나나야 막지 마라, 오나나 막지마, 경질 가자. 뭐 감독님께서 경질당할 수 있도록 막지 말고 내버려두는 팬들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사람 목숨은 살리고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? 포르투와의 유로파리그를 시작으로 브루노 선배가 나올 수 없는 앞으로의 리그 세 경기만큼은 골문을 지킨다는 마음을 넘어 감독님의 목숨을 지킨다는 마음가짐으로 최선을 다해 막아보겠습니다.